5월 한 달을 가장 어렵게 보내고 있는 두 팀이 이곳 고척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올 시즌 두 번째 시리즈, 오늘 박재홍 해설위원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김지찬, 2번 김성윤, 3번 구자욱, 4번 르윈 디아즈, 5번의 강민호. 시즌 8경기 등판하면서 3승 2패의 성적, 48이닝 동안에 2.81의 평균 자책점을 1번의 송성문입니다. 2번의 이주형, 3번 카디네스, 4번의 이형종, 5번 임병욱. 시즌 10경기 등판을 하면서 3승 4패, 57이닝을 정확히 소화하면서 3.95의 평균 자책점, 홈런 8개, 센터 쪽으로 똑바로 날아갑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까지 뻗어간 타구를 이주형 선수가 정확한 타이밍에 뛰어오르면서 잡아냈습니다.
오, 잘 잡았어요. 오,
사실 체구 시간이 길었는데 생각보다는 좀 많이 뻗어나갔습니다.
네.
예.
최근에 이제 키움 타자 중에는 송성문 선수가 잘 맞고 있고요.
예. 낮은 볼을 잘 받아쳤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라는 듯이 송성문이 원태인을 공략해냅니다. 선두타자 출루. 이번에는 역시 빠지네요.
높아요. 네.
전체적으로 좀 컨트롤이 초반에는 약간은 조금 원활치 않은 원태인 선수. 강한 타구 3루수 막아놓고 2루부터 갑니다. 그리고 1루에는 공을 뿌리지 못합니다. 자, 선행주자 한 명만 지금 처리하는데 만족하게 됩니다. 원아웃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김영웅이 잡고 2루 거쳐 1루까지 들어갔어요. 원태인이 이 실점 위기를 병살타를 유도해내면서 실점하지 않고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오, 들어왔다라고 생각했던 원태인 선수는 살짝 멈춰섰는데 조금 빠졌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원태인, 강민호 이 두 명의 선수는 스트라이크를 확신을 했어요.
예, 맞아요. 예.
네. 확신했는데 ABS는 반응 안 했습니다.
아, 이번에는
높았어요.
오른쪽 깊은 코스 우익수 다이빙 캐치!
오, 잡았어요. 와.
김헌곤의 슈퍼 캐치, 원태인을 다시 한번 살려주고 있습니다. 저 거의 뭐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좀 느낌이 왔었는데요.
아, 지금 이 타구 빠지면 한 점 7점에 임병욱 선수 3루 무조건 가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이 수비가 원태인 선수를 살렸습니다.
김헌곤이 몸을 던지는 슈퍼 캐치. 정확히 4회까지 50개의 공을 뿌렸던 원태인 선수. 5회 말 키움의 공격 6번 타자 김태진 먼저 상대하겠습니다. 초구를 받아칩니다. 좌중간 쪽 가는 타구. 이 타구는 완벽하게 좌중간을 가르면서 장타로 장타로 이어졌습니다. 김태진의 2루타.
자, 번트 됐어요. 투수 앞에 잘 떨구면서 원태인은 1루에 바로 공을 뿌리면서 김웅빈 잡고 김태진은 3루에 들어갔습니다. 원아웃 주자 3루. 3루수 김영웅이 3루수자를 묶어두고 아웃카운트 하나를 더 챙겨옵니다. 3루의 김태진. 자, 다시 또 베테랑의 또 힘을 좀 기대해야 되는데 오선진은 이 타석을 그냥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더 편안하게 김태진을 불러들였던 오선진의 적시 1루타. 키움의 선취 득점입니다. 베테랑들이 이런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오늘은 분위기 자체 흐름은 이 베테랑들, 특히 이제 오선진, 김태진 이 두 명의 선수가 만들어주네요.
네.
네.
김지찬도 그렇고 김성윤도 그렇고요.
네.
뭔가 흐름을 좀 흔들어놔야 되는 지금 삼성입니다. 투투에서 밀었습니다. 깨끗하게 빠져나갔어요. 김지찬이 물꼬를 트고 있습니다. 빠른 발, 2루까지 못 가네요.
아, 2루 가나요? 네.
아, 타구 코스가 지금 거의 뭐 라인 따라가는 타구였는데요. 이용종 선수가 빨리 커트를 했습니다.
네.
예. 1&2에서 그러나 이 타구가 공교롭게 2루 거쳐 1루, 1루에는 바로 병살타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선행주 한 명.
자, 지금은 김태진 선수가 2루 쪽으로 토스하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
네.
자, 어떤 과정이었을까요? 생각보다 좀 느린 느낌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베이스 쪽에 있었고 타구가 제가 봤을 때는 병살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 예.
근데 여기서 시간이 좀 지체가 됐어요.
그렇죠. 예.
만약에 한 번만에 볼을 뺐으면은 한 번에 못 뺐거든요.
지금 약간 공이 좀 돌았네요.
네. 볼이에요.
바깥쪽 빠지는군요. 볼넷. 그러려면은 이제 디아즈가 역할이 중요한 이번 타석인데요. 볼투에서 강하게 돌렸고 잡지 못한 타구는 빠져나갔어요. 1루이자 홈으로 구자욱은 3루까지. 이렇게 동점이 만들어집니다.
자, 지금의 동점 상황은 키움 입장에서 좀 아쉽네요.
예.
카디네스 선수가 지금은 몸으로 막아줘야 되는 거거든요.
네. 글러브만 거의 가져간 셈이 됐는데.
그렇죠.
예. 배트가 부러지면서 3루수 송성문이 2루에 더 큰 위기로 가지 않고 동점까지만 허락했습니다. 올 시즌 17경기 등판했고요. 15와 3분의 1이닝 동안에 5.28의 평균 자책점, 홀드 3개를 올렸습니다.
네.
유격수 몸을 던져 막아놓고 1루 원바운드 캐치 아웃입니다.
아, 지금은 김태진 선수의 정말 멋진 수비가 나왔고, 그리고 카데네스 선수가 앞선 그 실책을 만회하는 좋은 핸들링으로 아웃카운트를 안정감 있게 책임졌네요.
네. 예. 2-2 오른쪽 날카로운 타구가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김영웅의 오늘 첫 안타입니다. 자, 김영웅의 우전 안타 2사의 주자 1루 9번 타순의 류지혁 선수가 이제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초구를 받아쳤어요. 또 하나의 우전 안타. 김영웅 2루에서 멈췄습니다. 연속 안타. 삼성의 7회 초가 그냥 꺼지지 않고 다시 불길이 살아오릅니다. 네. 시즌 17경기 등판을 했고요. 15와 3분의 1이닝 소화하면서 1홀드 2.93의 평균 자책점.
맞아요.
천공의 지금 몸에 맞는 볼. 자, 이렇게 되면 삼성에게는 더 큰 기회, 만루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김성민 선수는 조금 더 그런 느낌이 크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예. 센터 쪽 중견수 기다렸다가 잡아냈습니다. 3아웃. 만루 기회를 살리지 못했던 삼성의 7회 초. 올 시즌 원태인 선수의 8회의 마운드에 올라서는 모습은 처음입니다.
네.
예. 7회까지 80개였어요.
올해 처음으로 지금 이제 8회에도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7이닝 소화는 단 두 경기가 있었고 이렇게 8회 마운드에 올라오는 게는 오늘 처음인 원태인 선수. 대타 전태현 선수 삼진아웃. 오선진 잡을 수 없는 위치. 자, 류지혁 선수가 지금 방향을 잡긴 했는데요. 그 옆쪽을 지나가면서 중전 안타입니다. 오선진 오늘 멀티히트.
자,
불펜 운영에 있어서도 상당히 좀 부담을 많이 느끼는 삼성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삼성의 불펜이 최근에 그런
오른쪽 라인 안쪽
안쪽이에요.
오선진 3루에서 멈췄고.
아하. 아하. 자, 지금 좋은 타격이 나왔고요.
네.
삼성 입장에서는 다행이고 반대로 키움 입장에서는 지금 중계 플레이 미스가 됐거든요.
네네.
릴레이맨들도 중계 플레이가 다 홈으로 섰거든요.
네네. 키움은 여기서 좀 기회가 한 차례 왔는데 그 기회를 좀 살리지 못한 셈이고요. 자, 본인에게 찾아온 이제 마지막 고비인데 투구수 이제 90개 넘어갔고요. 오! 이주영의 다리에 맞고 말았습니다. 1루부터 1루 더블 플레이! 원태인이 이 위기를 넘고 있습니다. 삼성이 이 위기를 넘고 있습니다.
아, 원태인 선수 그야말로 정말 기가 막힌 위기 탈출이네요.
올 시즌 13경기 올라왔고요. 2승 1패, 13과 3분의 1 동안에 8개의 세이브, 3.38의 평균 자책점. 오늘 뭐 승패를 떠나서 걷어 올린 타구 센터 쪽으로 뒤로 갑니다. 계속 갑니다. 이 타구는 펜스 앞에서 펜스 앞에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와.
드디어 터져나옵니다. 김영웅이 쏘아올린 타구 역전 솔로포.
야, 이게 <laughs>
이보다 짜릿할 수 없는 홈런포를 9회에 만들어내고 있는 김영웅의 역전 솔로 홈런.
위기 다음에 기회가 온다고 했는데 그 기회를 삼성이 완벽하게 지금 잡아냈습니다.
네.
네.
야, 김영웅의 시즌 7번째 홈런. 아, 오늘 한 열흘 만에 오늘 홈런포, 9일 만에 오늘 홈런포를 가동을 했어요. 였어요.
네.
예. 마무리 이호성 선수가 올라온 삼성입니다. 22경기 등판하면서 7.29의 평균 자책점. 이호성 센터 쪽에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선두타자 출루하는 키움의 9회 말입니다. 대주자 박수종 선수가 1루에 기용이 됐습니다.
세이브 투수는 구위도 좋아야 되지만 경기를 풀어나가는 운영 능력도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오른쪽인데요. 이 타구가 펜스까지 가면서 바른발의 박수종 2루 받고 3루 3루 3루에서 멈췄고 임병욱은 2루까지. 이렇게 되면은 역전주자 끝내기 주자까지 득점권에 모두 자리합니다.
참 야구가 이래서 팬들이 환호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습니다. 예.
네. 이 타자 두 명이 희비를 지금 엇갈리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지금 나왔고요.
예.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고 맞이했던 9회 말 삼성에게 빨간불이 들어왔고 다시 한번 희망을 살리면서 불꽃을 태우고 있는 키움입니다. 높게 벗어났어요. 볼넷. 김용이 쏘아올린 홈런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되면서 오늘 이 경기가 끝이 날지, 그리고 대타를 기용하고 있는 홍원기 감독 어준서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고 점프 캐치! 어허! 아웃카운트 하나 이렇게 사라집니다. 1구 1구에 모두가 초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8구까지 가는 승부. 쏘아올린 타구는 높게 중견수 김성윤이 잡고 3자 태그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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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옵니다. 2대2 동점.
자, 일단은 뭐 양팀 모두 어느 정도는 원했던 결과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동점은 허용했지만 역전 경기가 끝나는 그런 타구는 안 허용을 했고,
그렇죠. 네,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있는 이호성 선수, 이 긴장감이 어떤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3루 쪽 잡아두고 1루 아웃입니다. 결국 동점까지만 키움이 어렵게 만들어 놓고 9회 말 공격을 마감 짓고 있습니다. 2.19의 평균 자책점 24와 3분의 2이닝 동안에 홀드 2개를 물렸습니다.
9분 능선을 넘었다가 이제 연장까지 치르는 두 팀인데요.
자, 돌아서면서 디아즈가 막아놓고
아웃이네요.
아웃으로! 상당히 좀 고심이 좀 됐을 것 같은데요.
네, 야, 지금 상황은 정말 박빙입니다.
예. 오늘 볼넷만 하나, 그리고 몸에 맞는 볼이 하나 있었고요. 배트 돌았군요. 삼진 처리, 삼진 처리. 이주형 투아웃. 밀어냈습니다. 긴 침묵을 깨고 22타석 만에 안타를 때려내고 있는 카디네스 2루타입니다. 2사지만 다시 끝내기 주자 득점권.
자, 이제는 안타 하나면 경기가 끝나기 때문에 백정현 선수는 더 확실한 제구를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예. 스윙 삼진아웃. 두 번의 끝내기 위해 살리지 못했던 키움의 연장 10회 말까지 이제 2대2 동점에서 연장의 마지막 이닝 11회로 이어지겠습니다. 올 시즌 18경기 올라왔고요. 15와 3분의 2이닝 동안에 6.32의 평균 자책점 홀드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타 카드를 쓰고 있는 박진만 감독 이성규 선수를 타석에 올렸습니다. 3볼 1 스트라이크에서 5구째 맞는 이성규는 바깥쪽.
볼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마음이 조금 불편해지죠.
네.
예예. 대타 양동근 선수를 오늘 이제 또 기용을 하고 있는 박진만 감독이고요. 마운드도 아마 교체가 이루어지는군요.
네.
예예. 일단 3경기 올라왔습니다. 3이닝 동안에 다소 좀 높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윤성은 선수.
자, 쓰리번트를 가나요?
무사 1루에서 지금 2-2 상황인데 일단은 번트 모션 짧게 지고 있는 양동근. 3번트 갑니다.
네.
포수 앞쪽에 떨궈두고 2루 늦었습니다. 아, 어려운 과정이었지만 어쨌든 양동근 선수가 결과물을 내놨습니다.
네.
예. 자, 김영웅 선수는 고의사구로 1루에 채워줍니다. 자, 연장 11회 초 양 팀이 모두 이제 끝장 승부를 펼쳐야 되는 상황.
네.
1사의 주자 2명. 4구. 자, 타석에서 한 걸음 물러났는데 볼은 크게 빠지면서 스트레이트 볼넷.
볼이네요. 네. 하나 더 지켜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의 이 만루 상황은 안타 없이 볼넷으로만 만들어진 1사 만루의 찬스 삼성. 5구.
기어이 터져 나왔어요. 김지찬이 만들어낸 이 타구가 일단은 주자 한 명만을 불러들이면서 다시 앞서가는 삼성입니다. 김지찬의 적시타. 마치 그 먹잇감을 기다렸다라는 듯이 김지찬 선수가 지켜보다가 결국 하나를 좀 때려내는군요.
네.
예. 배트 돌았습니다.
네, 배트 돌았다고 지금 판정을 하네요.
예.
자, 카운트는 오랜만에 윤성원 선수한테 유리해졌고요.
예.
네.
좌중간 완벽하게 꿰뚫고 주자 한 명, 두 명, 그리고 세 명까지 깨끗하게 깨끗하게 아주 깨끗하게 쓸어담고 있는 구자욱의 3타점 적시타. 막혀있던 터널을 완벽하게 뚫어내는 구자욱의 3타점 적시타입니다.
아, 이 점수는 무게감이 있네요.
오늘 삼성의 네 번째 투수 20경기 동안에 5개의 세이브 18과 3분의 2이닝 소화했고요. 군요.
여기서 멈췄다가 때려야 되는데 한 번에 나가죠.
예. 자, 임병욱이 쏘아올린 타구 제법 멀리 가는데요.
야, 이거 넘어갑니다.
담장 쪽이군요. 담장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담장 맞았어요. 네.
임병욱은 여유있게 3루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3루타를 터뜨리고 있는 임병욱입니다.
삼성은 한 점 주더라도 아웃카운트를 맞바꾸는 게 더 좋겠죠.
그렇죠. 김태진 6번 타자. 김태진의 타구도 중견수. 이번에는 김성윤이 잘 따라붙었고요. 3루자 태그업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따라가고 있는 키움입니다.
네.
6대3입니다.
구자욱 선수의 그 3루, 2루타가 안 나왔으면 이제 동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예. 애간장을 태우면서 이 경기를 아마 끝까지 좀 지켜보고 계실 거고요.
그렇죠.
예. 뭐 박진만 감독이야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겠고.
네.
아, 김재윤 선수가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김동원 선수에게 볼넷을 내주고 있습니다. 모서리 들어가는군요. 루킹 삼진 아웃. 무려 3시간 34분의 긴 혈투가 두 팀의 주중 첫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6대3으로 삼성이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에서 탈출, 키움은 연패에 빠지게 됐습니다.
역시 이제 마운드에서 원태인 선수의 8이닝 호투가 큰 힘이 됐고 마지막은 구자욱 선수의 쐐기타가 나오면서 삼성이 오늘 연패를 끊어냈습니다.